임신 후기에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스트레칭과 상체 강화 운동 진행할게요. 둔근 스트레칭 먼저 체어 뒤쪽에 서서 한쪽 다리를 구부려 체어에 올려놓고 고관절 외회전시킨 채 앉아서 다른 쪽 다리는 쭉 펴세요. 양손을 페달에 올린 후 밀어내면서 가슴을 다리 위로 가져갑니다. 반대쪽도 진행해 주시고요. 이때 뱃속의 태아를 누르지 않을 정도의 공간을 확보해 주시면서 10초씩 2세트 진행해 줄게요. 이제 종아리 스트레칭 가볼게요. 체어의 뒤쪽에 서셔서 손잡이 아래쪽 기둥을 잡은 후에 오른발 체어 아래쪽에 대시고 무릎 펴세요. 반대쪽 무릎 구부리면서 진행해 주시고 골반이 후방경사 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동작해 주세요. 10초씩 유지하면서 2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다리 붓기 완화되는 효과가 있는 햄스트링 자세 해볼게요. 척추 중립 자세 만든 후에 양 팔꿈치를 패드에 대시고 허벅지 뒤쪽에 자극이 올 수 있도록 스트레칭을 깊게 해주세요. 척추 말리지 않도록 꼬리뼈는 살짝 천장으로 보내는 느낌으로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실어주세요. 심호흡하면서 10번 정도는 해주셔야 되고요. 이번엔 목 운동 가볼게요. 체어에 똑바로 앉으셔서 양손으로 체어 양옆을 잡아서 키 커지듯 앉았다가 머리를 옆으로 기울이면서 가볍게 당겨주고 이번엔 측면 아래 겨드랑이 쪽으로 회전, 측면 위를 바라보면서 목주름도 예방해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주시고요. 귀랑 어깨 멀어지는 느낌으로 진행해주세요. 측면 아래, 측면 위로 바라보면서 목주름 예방. 이번에 아래쪽으로 가볍게 목 당겨주시고요. 위쪽으로도 바라봐 주시고 산후에도 모유 수유 끝나고 꼭 해줘야 되는 목 스트레칭이고요. 천천히 머리를 회전하면서 턱을 쇄골 쪽으로 당겨서 들여보면서 서클 그려주세요.
이제는 광배근 강화 운동 해볼게요. 탄력 밴드를 체어 기둥 중간쯤에 건 후에 양손으로 잡아주시고 새끼손가락은 뒤를 향하게 해주세요. 마시며 준비. 내쉬는 숨에 팔을 뒤로 당기면서 귀랑 어깨 멀어지는 느낌으로 마시며 제자리. 10회씩 2세트 정도 해주시고요. 후기로 갈수록 점점 네발기기 자세나 손목을 짚는 운동보다는 이렇게 서서 하는 운동이 좀 더 편하더라고요. 이제는 능형근 강화 운동 해볼 거고요. 세라밴드를 손잡이 사이에 넣어준 후에 양손으로 잡아주시고 두 다리는 V자로 살짝 벌려서 고관절 경첩, 스쿼트 자세로 만들어주세요. 팔꿈치는 양옆으로 구부려 열어주시고 다이아몬드 자세 유지하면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뱃속의 행복이를 엄마 쪽으로 끌어안으면서 팔꿈치로 반원을 그려주세요. 날개뼈를 강하게 조이기보다는 부드럽게 조이면서 브래지어 뒤쪽 라인을 강화하는 느낌으로 10회씩 2세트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두 다리를 11자로 모은 후에 고관절 경첩시켜서 상체 살짝 앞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을 뒤로 보내면서 견갑골 사이의 근육을 강화시켜 주시고요. 잠깐 휴식을 취한 후에 팔꿈치는 이제 구부려서 옆구리에 고정한 상태로 팔꿈치만 구부렸다 펴면서 팔 뒤쪽에 있는 근육을 자극시켜 주세요. 삼두근 강화를 시키면서 가슴이 확장되는 느낌을 받으셔야 되고